자, 안녕하세요. 아이엠어바텐더의 박준입니다. 이번에 만드실 칵테일은 Puppy Love, 풋사랑인데요. 그럼 들어간 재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동소주, triple sec, apple pucker, 라임 주스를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garnish는 애플 슬라이스로 장식이 됩니다. 자, 그럼 지금 저와 함께 풋사랑 칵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칵테일 글라스를 준비해 주시고요. 글라스에는 얼음을 담아서 차갑게 chilling을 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쉐이커 준비하셔서 얼음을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를 넣어주고요. 자, 제일 먼저 안동소주 일 온스를 계량해서 넣어줍니다. 그리고 triple sec 삼분의 일 온스를 계량해서 주시면 되고요. 자, 다음으로는 apple pucker 일 온스 계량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라임주스 삼분의 일 온스를 계량하시면 됩니다. Strainer와 캡을 잘 결합해 주시고요. Shaking은 역시 가볍게. Shake and smile. 자, chilling된 글라스에 얼음은 비워주시고요. 쉐이커의 캡을 분리하신 다음에 글라스에 조심스럽게 따라주시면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장식은요, 애플 슬라이스로 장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풋사랑 칵테일 완성되었습니다.